출범 이후 석 달 가까이 개점 휴업 상태였던 양천구의회가 27일 개원식을 열고 의정활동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양천구의회는 개원식 전날까지도 주민들과 의원들이 저마다 시위를 벌이는 등 우여곡절을 겪어왔는데요. 자, 양천구의회는 다음 달 정례회를 열고 추경안 심사 등 본격적인 활동에 나설 예정입니다. 첫 소식 김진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천구의원 10명이 지난 26일 이재식 의장의 사과를 촉구했습니다. 본회의장에 모인 건 더불어민주당 의원 9명과 무소속 의원 1명. 이들은 국민의힘과 이재식 의장에게 원구성 파행 책임이 있다고 주장하며 이에 대한 사과와 조속한 의회 정상화를 요구했습니다.
의장이 선출된과 동시에 지금 이렇게 국민의힘 측에서 정회를 치고 그때부터 지금 다시 한 달 가까이 의미도 없고 명분도 없는 지금 이런 파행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날 의회 밖에서는 주민들의 시위도 이어졌습니다.
임옥연은 즉각 사퇴하라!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최근 당을 탈당한 임옥연 의원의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당의 공천 덕에 무투표로 당선이 됐는데도 임 의원이 당선 두 달여 만에 당원들의 지지를 저버렸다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세 달 가까이 파행을 거듭해온 9대 양천구의회는 이날 오후 우여곡절 끝에 원구성을 마쳤습니다. 여야는 최근 쟁점이 됐던 행정재경위원회 위원수는 현행대로 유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재식 의장은 원구성이 다소 늦어졌지만 계획된 일정을 문제없이 처리해 나가겠다며 그간 불거졌던 의회 내 갈등 봉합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 가지 일정 계획대로 해나가는 데는 큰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당내든 또 당대 당이든 좀 뭔가 자주 대화할 수 있는 장소, 또 워크샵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자주 열어서 자연스럽게 합이 될 수 있도록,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양천구의회는 다음 달 11일 정례회를 열고 추경안 심사 등 그간 미뤄왔던 안건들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진재입니다.